가연이 거 잘한 거. 어, 이거 하얀 거 입어가지고 얼굴만 동동 떠다니네. 아, 자. <laughs>
네, 그 발표자 노트에다가 대본 적어놨어요.
아, 대본 적어놨어요? 어. 아니, 근데 대본을 굳이 안 보여줘도 돼요. 예, 안 보여줘도 되고. 지금 이제, 어, 피피티는 상당히 좀 단순한 편이에요. 근데 나는 단순해도 괜찮, 괜찮아. 아, 물론 박서진이 훨씬 잘했지. <laughs> 박서진이 더 예쁜 건 맞는데, 어, 나는 이제 만약에 너네가
그래서 선생님 피피티 보면서 배운 건데.
어, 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그러니까 피피티가 더 예쁘면 더 잘했다고 할 거야. 근데 이제 <laughs> 최소한의 어떤 그 양식을 지키는 거지. 그리고 뭐, 만약에 이제 내가 좀 여유가 없고 바쁘다. 그러면은 굳이 뭐, 뭐 피피티를 이쁘게 만드는데 막 노력을 하는 게 더 나한테 손해다라고 하면은, 어, 우선 내용에 충실하게 쓰는 게 좋아요. 우선은 내용이 충실해야 돼. 내용이 충실하고 나중에 디자인 예쁘게 하는 거는 여유가 있을 때 쓱쓱 하는 거고, 어? 막 예를 들어서 막, 야, 박서진이 만약에 내용 그지 발사기 같이 해놓고서 이미지만 예쁘게 해놨어. 그럼 내가 칭찬하겠어? 칭찬할 수가 없다고. 그죠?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 내용이 충실해요. 그래서 우선 이제 봤더니 여기서 외부성을 통해서 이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뭐냐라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목차, 이것도 일종의 목차인 거야. 두 가지 파트로 만들었죠. 그죠? 굉장히 잘했어. 우리 지금 서진이도 그렇고 목차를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그러면 우리가 여- 처음에 얘기해야 할 경제적 외부성이 뭐냐라고 얘기한 거야. 이게 일종의 내가 계속 삼천이백오십 번 정도 얘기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laughs> 이런 비소설은 어떻다 그랬지? 거대한 입론서랑 같다라고 내가 얘기를 계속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대한 입론서라면 그 입론서 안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입론서의 구성이 다 들어가야 돼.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용어 정의를 우리가 했었거든. 근데 그 용어 정의에서 여기서 경제적 외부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개념을 설명할 건데 그 개념을 어 먼저 알아야 돼, 인간들이. 그지? <laughs> 우리 무식해서 우리 서연이 몰랐잖아, 그지? 박서연, 그지? 임서연도 몰랐을 것 같은데? 아, 몰랐잖아. 그러니까 이제 몰랐으니까 그걸 알기 위해서 먼저 개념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런 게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 그래서 경제적 외부성에 대해서 한 두 페이지, 세 페이지 정도 어, 할애해가지고 지금 이제 설명을 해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표면상에 어, 이제 일, 잃은 것, 뭐 이런 걸 이제 표면상에 이제 비용, 이거를요, 어, 우리 조금 똑똑해지라고 한번 설명을 해주자면, 여기서 표면적으로 지출한 거 있죠. 이거를 회계학적 비용이라고 하거든. 회계학적 비용. 저 그런데 그 회계학적 비용, 그러니까 돈 나간 거 말고도 더 우리가 잃은 것이 있더라. 그런데 그것이 실제 우리 커피 가격에 반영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많이, 그러니까 싸다고 생각하고 더 많이 먹는다. 약간 이런 걸 이제 설명을 해준 거였어요. 그래서 그런 예시들이 굉장히 좋았고, 여기서 봤을 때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장점이랑 단점이 뭐냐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책에서 되게 단순하게 나왔었어. 그치? 책에서 한 줄, 두 줄 이렇게 나왔는데 그거를 이제 네 개로 카테고리를 딱 만든 거야. 그러니까 어때? 보기가 딱 좋죠. 그지? 어, 너무 좋아. 그리고 이제 뒤에도 보면은 단점 또 이제 다섯 개의 카테고리로 나눈 거야. 그죠? 이렇게 뭐 칸, 그러니까 그리고 지, 뒤에 조금 더 나왔던 게 있었는데 그거는 그냥 뭐 말로 하려고 이제 생략하고 조금 넣은 것 같아요. 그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적 외부성이라고 하면서 위에서 일, 이, 삼, 사 단계 이렇게 지금 해놨잖아요. 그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았고, 그죠? 그래서 thank you 이렇게 해놨는데 여러분 있잖아. 내가 지금 우리 친구들한테 계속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너네가 다른 학원을 가잖아? 어? 다른 뭐 노- 논술이나 이런 독서 뭐 이런 거 하는 학원을 가잖아. 그러면 다른 데서는 선생님이 이걸 해줘. 근데 하나 내가 물어보자. 가연아, 너 이거 하는데 그래도 조금 노력이 들었지?
네.
노력이 들었을 거 아니야. 뭐 시간이 뭐 빨리 걸렸을지 오래 걸렸을지 모르겠는데 얼마나 걸렸어?
어, 한 두세 시간?
두세 시간 걸렸겠잖아, 그지? 근데 만약에 이거 선생님이 만들 수도 있겠죠? 선생님은 조금 더 빨리 만들겠지, 그지? 어린이니까, 그죠? 자, 그런데 어른이 이거 만들어가지고 니네한테 발표하면 뭐 가연이가 만드는 것보다 쉬웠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니네가 받아들이는 건 어떨 것 같아? 너네 받아들이는 거 거의 없어. 어, 그럼 그렇구나. 이러고 하고 끝나는 거야. 근데 사실 너네가 너네에게 필요한 역량은 뭐냐면요. 그 텍스트를 읽고 이렇게 정리해내는 역량이 필요하거든? 근데 그 다른 학원에서는 선생님들이 이걸 해준단 말이야. 선생님들이 자료 정리해서 너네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준다고. 그러면 누구 실력이 늘어? 선생님 실력이 늘어. 선생님 되게 똑똑해져. <laughs> 그리고 너넨 끝없이 무식해지고. 너넨 계속 바보 천치로만 남아있게 될 거야. 알겠어? 근데 이거를 자기가 직접 하잖아요. 그죠? 아, 내가 이거 이해한 내용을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면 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어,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그 과정을 지금 너네가 직접 하는 거야. 그러면 뭐가 된다? 이거 완전히 내 거가 된다고. 발표하면서. 그죠? 그리고 어떻게? 야, 그러면 내가 하나 더 물어볼게. 선생님들이 이걸 너네한테 왜 이런 식으로 예쁘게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서 설명을 해주는 걸까? 윤예진 발표해봐. 이해, 얘기해봐. 왜 다른, 하- 다른 데서는 선생님이 요거 자료를 예쁘게 만들어서 너네한테 설명해 준다며. 왜 그럴까? 예진아. 왜 그런 거 같아? 어, 어, 죽었어요? 혹시 <laughs> 왜 대답이 없어? 왜 그래? 어, 서연아. 서연이 얘기해봐. 박서연.
선생님이 이렇게 보여줬으니까 너네들도 이렇게 나중에 하라고?
아니야. 전혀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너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숙제 안 내주려고?
그게 아니라 너네가 이해를 못하니까 그런 거야. 알겠어? 내가 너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이거야. 학원에 의존하지 말라는 거야. 왜?
왜? 학원에서는 선생님이 이거 해주는 거 일도 아니야. 일도 아닌데 이걸 왜 해주냐면 니네가 이해를 못하기 때문이야. 이거를 그냥 책, 책으로 이렇게 띡 봤을 때 이해를 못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걸 대신해주는 거야. 이해하라고. 근데 그러면 너네가 이해가 돼, 순간적으로는. 그래서 당장 지금 여기 한 시간 동안 감상문 씁시다 하면 감상문 써. 근데 중요한 건 뭐야? 다음에 또 이런 비슷한 작품을 만났을 때 너는 절대로 이해 못해. 왜? 스스로 이해하는 능력이 없잖아. 선생님 그리고 설명해 줄 건데 내가 뭐하러 이거 이해해와. 안 그래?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계속 이 역량이 필요해. 내가 자료를 노력하는 거야. 근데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쌤이 이제 대학원 나왔잖아요. 근데 대학원에서도 이런 연, 연습을 시킨다? 교수님이 대학원, 그러니까 학부 때는요. 학부 대학생 때는 교수님이 다 설명을 해줘. 다 설명을 해줘. 자, 그런데 웃기는 게 있어. 대학원을 가잖아요. 선생님이 설명을 안 해줘. <laughs> 갑자기, 갑자기, 자, 오늘 일 장 발표를, 어, 이가연이 해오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나보고 다음 시간에 발표하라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막 나와서 발표하거든. 그러면 제대로 하겠어, 안 하겠어? 어, 저 막 헛소리 하고 막 이런단 말이야. 어. 근데 그걸 시키는 거야. 왜? 교수님 발, 수업하기 싫어서 그러나? <laughs> 교수님 수업하기 싫어서 그럴까? 왜 그럴까, 예진아? 교수님 수업하기 싫어서? 약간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어? 어. <laughs> 예진아, 왜 그럴까? 아니, 이거를 강의를 하는 사람이 더 잘하겠어? 아니면은 학생이 더 잘하겠어? 당연히 강사가 더 잘하지. 교수가 더 잘한단 말이야. 아니, 그럴 수밖에 없잖아. 그리고 막 논문 같은 거 발제해오라 그래요. 논문 이렇게 탁 던져놓고 너네가 이거 다음 시간까지 발표와 설명해 이렇게 한단 말이야. 피피티 만들라고 한단 말이야. 그걸 왜 우리를 시키는 거야? 교수님이 더 잘 알잖아. 왜 나한테 시키지? 아, 이 비효율성. 자기가 알면 자기가 가르쳐주면 되는데 왜 우리한테 시키는 거야? 힘들게. 이거요. 왜 그러냐면 너가 스스로 글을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라고 지금 그러는 거거든? 근데 그 능력이 안 생기잖아. 그러면 혼자 공부할 수가 없어. 사회 나가서 계속 혼자 공부해야 돼. 학원에서 안 가르쳐줘. 학원 없어. 안 가르쳐주는데 내가 혼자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기르려고. 그 대신에 이제 선생님 뭐 해? 교수님, 아, 왜 자고 있어? <laughs> 막 이러면서 자고 있나? 아니에요. 그 학생이 발표할 때 들어. 그리고 나서 그 학생이 잘못 이해한 부분을 고쳐줘. 그런 게 그 선생님 역할이야. 어, 그런 걸 이제 해주시거든. 근데 너네도 이제 그걸 할 건데, 지금 오늘 두 친구는 어때요? 발표가, 어, 아, 퍼펙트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고칠 게 있어, 없어? 고칠 게 없어. 그래서 우선은, 어, 칭찬만 폭풍 하고 어, 넘어간다. 어, 약간 이런 느낌. 알겠죠?